주의, 사상, 용어, 삼, 암기식, 외우기입니다. 집중하세요. 오, 사, 삼, 이, 일, 영. 모험주의, Adventurism. 위험을 감수하며 새로운 경험을 추구. 모험주의자는 안전보다 스릴을 선택한다. 도피주의, Escapism. 현실 문제에서 벗어나려는 심리. 도피주의자는 가상 세계에 몰입하는 경향이 있다. 팽창주의, Expansionism. 영토나 세력 확장을 추구하는 정책. 제국주의 시대 팽창주의는 전쟁을 초래했다. 모험주의, Adventurism. 위험을 감수하며 새로운 경험을 추구. 모험주의자는 안전보다 스릴을 선택한다. 고립주의, Isolationism. 외부와의 교류를 최소화하는 정책. 고립주의 국가는 국제협력에서 소극적이다. 도피주의, Escapism. 현실 문제에서 벗어나려는 심리. 도피주의자는 가상 세계에 몰입하는 경향이 있다. 중립주의, Neutralism. 갈등 상황에서 어느 편에도 가담하지 않는 입장. 스위스는 중립주의 정책으로 유명하다. 팽창주의, Expansionism. 영토나 세력 확장을 추구하는 정책. 제국주의 시대 팽창주의는 전쟁을 초래했다. 모험주의, Adventurism. 위험을 감수하며 새로운 경험을 추구. 모험주의자는 안전보다 스릴을 선택한다. 평화주의, Pacifism. 모든 폭력과 전쟁을 반대하는 사상. 평화주의자는 양심적 병역 거부권을 주장한다. 고립주의, Isolationism. 외부와의 교류를 최소화하는 정책. 고립주의 국가는 국제협력에서 소극적이다. 도피주의, Escapism. 현실 문제에서 벗어나려는 심리. 도피주의자는 가상 세계에 몰입하는 경향이 있다. 군국주의, Militarism. 군사력 강화를 국가 최우선 과제로 삼는 사상. 군국주의 정권은 민간 통제를 약화시킨다. 중립주의, Neutralism. 갈등 상황에서 어느 편에도 가담하지 않는 입장. 스위스는 중립주의 정책으로 유명하다.
팽창주의, Expansionism. 영토나 세력 확장을 추구하는 정책. 제국주의 시대 팽창주의는 전쟁을 초래했다. 자유방임주의, Laissez-faire. 정부의 시장 간섭을 최소화하는 경제정책. 자유방임주의는 보이지 않는 손을 신뢰한다. 평화주의, Pacifism. 모든 폭력과 전쟁을 반대하는 사상. 평화주의자는 양심적 병역 거부권을 주장한다. 고립주의, Isolationism. 외부와의 교류를 최소화하는 정책. 고립주의 국가는 국제협력에서 소극적이다. 보호주의, Protectionism. 국내 산업 보호를 위한 무역 장벽 강화. 보호주의 정책은 관세 인상을 수반한다. 군국주의, Militarism. 군사력 강화를 국가 최우선 과제로 삼는 사상. 군국주의 정권은 민간 통제를 약화시킨다. 중립주의, Neutralism. 갈등 상황에서 어느 편에도 가담하지 않는 입장. 스위스는 중립주의 정책으로 유명하다. 포퓰리즘, Populism. 대중의 감정에 호소하는 정치적 접근. 포퓰리즘 정치인은 단기적 인기에 집중한다. 자유방임주의, Laissez-faire. 정부의 시장 간섭을 최소화하는 경제정책. 자유방임주의는 보이지 않는 손을 신뢰한다. 평화주의, Pacifism. 모든 폭력과 전쟁을 반대하는 사상. 평화주의자는 양심적 병역 거부권을 주장한다. 테크놀로지즘, Technologism. 기술 발전을 모든 문제의 해결책으로 보는 믿음. 테크놀로지즘은 기술 과신으로 이어질 수 있다. 보호주의, Protectionism. 국내 산업 보호를 위한 무역 장벽 강화. 보호주의 정책은 관세 인상을 수반한다. 군국주의, Militarism. 군사력 강화를 국가 최우선 과제로 삼는 사상. 군국주의 정권은 민간 통제를 약화시킨다. 반지성주의, Anti-intellectualism. 학문적 지식을 불신하거나 경시하는 태도. 반지성주의 사회에서 전문가는 배척당하기 쉽다. 포퓰리즘, Populism. 대중의 감정에 호소하는 정치적 접근. 포퓰리즘 정치인은 단기적 인기에 집중한다. 자유방임주의, Laissez-faire. 정부의 시장 간섭을 최소화하는 경제정책. 자유방임주의는 보이지 않는 손을 신뢰한다.
미니멀리즘, 미니멀리즘. 필요 최소한의 소유로 삶을 정리하는 생활 방식. 미니멀리즘은 물질적 만족도와 행복을 동시에 추구한다. 테크놀로지즘, Technologism. 기술 발전을 모든 문제의 해결책으로 보는 믿음. 테크놀로지즘은 기술 과신으로 이어질 수 있다. 보호주의, Protectionism. 국내 산업 보호를 위한 무역 장벽 강화. 보호주의 정책은 관세 인상을 수반한다. 막연주의, Fatalism. 모든 것이 운명적으로 결정되었다고 믿는 태도. 막연주의자는 노력보다 운명을 더 중요시한다. 반지성주의, Anti-intellectualism. 학문적 지식을 불신하거나 경시하는 태도. 반지성주의 사회에서 전문가는 배척당하기 쉽다. 포퓰리즘, Populism. 대중의 감정에 호소하는 정치적 접근. 포퓰리즘 정치인은 단기적 인기에 집중한다. 자연주의, Naturalism. 자연 법칙으로 모든 현상을 설명하려는 접근. 자연주의 문학은 인간을 환경의 산물로 묘사한다. 미니멀리즘, 미니멀리즘. 필요 최소한의 소유로 삶을 정리하는 생활 방식. 미니멀리즘은 물질적 만족도와 행복을 동시에 추구한다. 테크놀로지즘, Technologism. 기술 발전을 모든 문제의 해결책으로 보는 믿음. 테크놀로지즘은 기술 과신으로 이어질 수 있다. 초현실주의, Surrealism. 무의식과 꿈의 세계를 예술로 표현. 달리의 작품은 초현실주의의 대표적 사례이다. 막연주의, Fatalism. 모든 것이 운명적으로 결정되었다고 믿는 태도. 막연주의자는 노력보다 운명을 더 중요시한다. 반지성주의, Anti-intellectualism. 학문적 지식을 불신하거나 경시하는 태도. 반지성주의 사회에서 전문가는 배척당하기 쉽다. 포스트모더니즘, 포스트모더니즘. 절대적 진실을 부정하는 사상적 흐름. 포스트모더니즘 건축은 역사적 요소를 혼용한다. 자연주의, Naturalism. 자연 법칙으로 모든 현상을 설명하려는 접근. 자연주의 문학은 인간을 환경의 산물로 묘사한다. 미니멀리즘, 미니멀리즘. 필요 최소한의 소유로 삶을 정리하는 생활 방식. 미니멀리즘은 물질적 만족도와 행복을 동시에 추구한다.
퀴어 이론, queer theory. 성정체성과 젠더 규범을 비판적으로 분석. 퀴어 이론은 이분법적 성 개념을 거부한다. 초현실주의, 서리얼리즘. 무의식과 꿈의 세계를 예술로 표현. 달리의 작품은 초현실주의의 대표적 사례이다. 막연주의, fatalism. 모든 것이 운명적으로 결정되었다고 믿는 태도. 막연주의자는 노력보다 운명을 더 중요시한다. 반증주의, falsificationism. 과학 이론은 반증 가능해야 한다는 주장. 포퍼의 반증주의는 과학과 비과학을 구분하는 기준이다. 포스트모더니즘, 포스트모더니즘. 절대적 진실을 부정하는 사상적 흐름. 포스트모더니즘 건축은 역사적 요소를 혼용한다. 자연주의, naturalism. 자연 법칙으로 모든 현상을 설명하려는 접근. 자연주의 문학은 인간을 환경의 산물로 묘사한다. 구조주의, structuralism. 현상 배후의 구조적 관계를 분석. 레비스트로스는 구조주의 인류학을 발전시켰다. 퀴어 이론, queer theory. 성정체성과 젠더 규범을 비판적으로 분석. 퀴어 이론은 이분법적 성 개념을 거부한다. 초현실주의, 서리얼리즘. 무의식과 꿈의 세계를 예술로 표현. 달리의 작품은 초현실주의의 대표적 사례이다. 반증주의, falsificationism. 과학 이론은 반증 가능해야 한다는 주장. 포퍼의 반증주의는 과학과 비과학을 구분하는 기준이다. 포스트모더니즘, 포스트모더니즘. 절대적 진실을 부정하는 사상적 흐름. 포스트모더니즘 건축은 역사적 요소를 혼용한다. 구조주의, structuralism. 현상 배후의 구조적 관계를 분석. 레비스트로스는 구조주의 인류학을 발전시켰다. 퀴어 이론, queer theory. 성정체성과 젠더 규범을 비판적으로 분석. 퀴어 이론은 이분법적 성 개념을 거부한다. 반증주의, falsificationism. 과학 이론은 반증 가능해야 한다는 주장. 포퍼의 반증주의는 과학과 비과학을 구분하는 기준이다. 구조주의, structuralism. 현상 배후의 구조적 관계를 분석. 레비스트로스는 구조주의 인류학을 발전시켰다.